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0년 8월 8일 토요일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정모임을 준비하는 방송을 이렇게 드립니다. 세월이 이렇게 도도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최초의 철학자인 탈레스라고 하는 사상가가 있었죠. 이분이 최초로 철학을 문법화시키고 문체화시킨 분이시죠. 이분의 철학의 문화 문명을 받아가면서 인류는 발전해왔고 우리는 그 영향 아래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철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였죠. 만물의 척도는 흐르는 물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인생 역시 흐르는 물과 같아서 한번 발을 그 물에 담그면 또다시 흐르는 물에 담글 수 없다. 이런 내용을 참 깊은 심오한 뜻이 담겨 있죠. 앞물이 흘러가면 뒷물이 흘러오듯이 우리 인생 역시 앞세대가 가면 또 뒷세대가 달려오고 있죠. 우리는 이렇게 밀려서 밀려서 이제는 인생의 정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100세 시대, 150 시대를 앞두고 우리는 누군가를 만나서 몇십 년 동안을 행복하게 살아야 될 권리도 있고 또 그렇게 하고자 많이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많이 외롭기 때문에 그렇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소외감을 느끼는 우리는 지금 중년들의 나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외로움을 느낍니다. 외로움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는 만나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만나고자 저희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에 우리 회원님들이 찾아주시죠. 좀 더 고급화된 만남으로 저희는 회원님들을 모시고 이렇게 1대1 개별적 만남을 주선해 드립니다. 최소의 비용으로 최고의 효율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는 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문제로 인해 가지고 모든 사회 구조가 다 바뀌었죠. 우리의 의식 구조도 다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구조도 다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나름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는 영역을 키워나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이번 주 역시 모임을 주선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어떤 분들이 오시려나 또 궁금해지기도 하는데 공지를 올리면서 벌써 5명이라는 우리 참석자가 이렇게 예약을 하셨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그분들이 왜 참석 예약을 하셨겠습니까? 다 바쁘신 분들인데 외롭기 때문에 누군가 동행할 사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연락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말이죠. 옛날에는 그런 꿈들을 많이 꿨었죠. 백마탄 왕자라고 하죠. 참 요즘에는 말이죠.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때는 비포장도로에서 백마는 달렸습니다. 지금은 포장도로에서 운동화를 신고 달려야 됩니다. 포장도로에서 두 손을 함께 잡고 우리는 함께 걸어가야 될 그럴 동반자가 있어야 됩니다. 백마, 지난주 토요일 날 제가 방송 인저 카페에다가 글을 올렸습니다마는 어떤 남성 회원님이 백마를 가져왔더군요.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분이 뭐 승마를 하신다고 그러더군요. 그 말 한 마리가 1억 5천인가 2억 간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 말을 타고선 태워다 준다 그래서 타고 가다 보니까 다 바지가 찢어지고 얼마나 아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튿날 집에 와가지고 샤워를 하고 나서 너무 다 아파서 거울을 봤더니 엉덩이가 빨갛게 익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생각이 나더군요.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감은 사과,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이제는 백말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운동화의 시대가 왔습니다. 우리 인간의 시대가 왔다는 얘기죠. 우리 회원님들, 운동화를 신고 비포장도로가 아니라 포장도로를 함께 공유하면서 손잡고 달릴 수 있는 사람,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사람, 바람을 시원하게 공유하면서 캔맥주 한 잔 마실 수 있는 사람, 그런 동반자를 찾아보시죠. 아마 그렇게 찾고자 하면은 찾으실 겁니다. 이번 주 토요일 8월 8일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에서 인생의 무대인 우리 향연을, 만남의 향연을 함께 나눠보시죠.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정회원으로 등업이 됩니다. 구독은 반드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